안녕하세요. 천천히 부드럽게 마인드풀니스 달팽이입니다. 하루 종일 너무 바쁘지 않으세요? 하루 종일 너무 많은 일들이 우리들에게 쏟아집니다. 하루 종일 너무 많은 일들이, 너무 많은 순간들이 우리에게 집중력을 요구하고 우리의 마음을 바쁘게 만듭니다. 아침에 일어나면서부터 준비를 하죠. 출근을 하지 않고 집에 있던, 집을 떠나 다른 곳으로 출근을 하던 우리는 많은 일을 합니다. 정신이 없어요. 그렇게 아침부터 많은 일들을 처리하고 나서 저녁이 되어 다시 우리의 공간, 집으로 돌아옵니다. 해가 뜨면 많은 일들을 했다가 해가 지면 많은 일들을 접어야 하는데 해가 지고 나서도 여전히 많은 일들이 우리의 몸과 마음을 바쁘게 채우곤 합니다. 해가 지고 휴식을 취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텔레비전을 켜는 사람도 있고요. 휴대폰으로 무언가를 보는 사람들도 있고요. 책을 읽는 사람, 운동을 하는 사람, 그리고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서 몸과 마음의 휴식을 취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가만 보면 언제나 무언가를 가득가득 채워가며 바쁘게 행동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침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침묵을 초대해야 합니다. 침묵을 기억해야 합니다. 침묵의 공간을 기꺼이 만들어야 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휴식을 위해서 하는 일들이 모두 나쁜 건 아니죠. 우리가 취하는 그 휴식의 행동들이 모두 나쁜 것도 아니고 심리적으로 부적응적인 것들도 아니지만 우리를 정말 쉬게 하는 것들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가득가득 채워지고 있는 일상을 알아차려야 합니다. 오늘 하루가 끝나고 또 다음 하루가 시작되기 전 잠자는 시간 이외의 모든 시간이 채우고 채우고 채움으로 끝나는 우리 삶의 패턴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비움을 배워야 하는 시대에 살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비워져야 합니다. 비운다는 것은 잃는 것이 아니고요. 비운다는 것은 텅 빔이 아닙니다. 채우기 위해서도 비워야 하고 비우는 그 자체가 채움이기도 하다는 것. 창조하기 위해서 공간을 만들어 놓는 것. 그것을 비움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책들 중에 하나인데요. 막스 피카르트가 쓴 침묵의 세계라는 책을 좋아합니다. 이 책은 침묵이 얼마나 위대한 것인지, 얼마나 필요한 것인지, 얼마나 소중하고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아주 잘 적어놓은 책이에요. 침묵에 대한 여러 가지 고찰이 있는데 여러분들과 나눠보고 싶습니다. 책 속에 적혀있는 몇 가지 구절들을 나누면서 침묵을 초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계신 그곳, 그곳에서 편안하고 안전한 자세, 편안하고 안정감을 느낄 수 있는 시간과 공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앉아 계시던 누워 계시던 혹은 제자리에 서 계시던 몸을 살짝살짝 털어 지금 여기 이 순간에 편안한 그리고 안전한 세팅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발바닥, 무릎, 허리 천천히 부드럽게 털어내면서 곧은 자세를 잡아봅니다. 허리, 어깨, 목, 그리고 머리 끝까지 부드럽게 툭툭 털어낸 뒤에 곧은 자세를 취해봅니다. 마인드풀니스 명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의도를 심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죠. 우리는 지금부터 그 침묵의 공간을 초대해내면서 편안하고 곧은 자세를 통해 지금 여기 이 순간을 만나고 받아들이고 이 순간 속에서 깊은 휴식과 깊은 연결을 경험할 겁니다. 그것이 우리의 의도입니다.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툭툭 부드럽게 털어내시고 곧은 자세를 취하셨습니다. 눈을 감는 것이 편안한 분들은 눈을 감으시고요. 눈을 감는 것이 불편하신 분들은 눈을 반쯤 떠 바닥의 어딘가에 눈을 고정하시고 명상의 시간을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침묵 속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침묵이라는 단어, 고요함이라는 단어를 생각하면서 편안하게 호흡하시기 바랍니다. 침묵은 결코 수동적인 것이 아닙니다. 침묵은 결코 단순하게 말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침묵은 능동적이고 독자적이며 완전한 세계입니다. 인간은 침묵을 시험하지 않지만 침묵은 인간을 시험합니다. 지금 여기 이 침묵을 가볍고 편안하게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말이 끝나는 그때 비로소 침묵이 분명해집니다. 침묵이 시작되면서 말도 분명해집니다. 지금 여기 침묵으로 가볍게 그리고 편안하게 들어가 봅니다. 지금 여기 머릿속에서 생각이 떠오르면 아, 생각이 떠올랐구나 알아차리고 다시 침묵을 찾아 침묵 속에 존재해 봅니다.
사랑, 믿음, 죽음, 생명. 이 모든 현상들보다 침묵은 언제나 앞서 존재했습니다. 이 모든 현상들 중에서 가장 먼저 태어나 있던 것은 침묵입니다. 이 모든 원초적 현상들 속에는 눈에 드러나 보이는 것보다는 드러나지 않은 것들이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지금 여기 우리가 경험하는 시간들마저도 침묵 속에서 성장함을 알아차려 봅니다.
침묵 속에서 고요히 존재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무언가를 비운다는 마음으로 침묵을 발견하고 침묵 속에 고요히 온전히 존재해 보았습니다. 지금 여기 침묵을 알아차리고 침묵을 발견하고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호흡하고 있는 자신을 바라보기 바랍니다. 천천히 눈을 뜨시거나 고개를 들어 여러분들이 계신 그 공간, 그 공간을 천천히 바라보시고요. 지금 여기 침묵을 만난 직후, 침묵 속에 존재한 직후 내 몸 안에서 느껴지는 느낌을 알아차려 보시기 바랍니다. 발끝, 발바닥, 무릎, 허리, 등, 어깨, 목, 머리끝까지 천천히 바라보시면서 침묵의 시공간에 담겨 있었던 우리 몸의 각 부위가 어떤 느낌이 드는지 궁금해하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몸의 감각을 알아차린 뒤 오늘의 마인드풀니스 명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상에 깊이 그리고 넓게 존재해 있는 침묵, 천천히 부드럽게 호흡하시면서 침묵을 자주자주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천천히 부드럽게 달팽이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